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끝. 그렇게 하죠.
어와, 다 담벼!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어와, 다 담벼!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듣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다 담벼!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예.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다 담벼!
대기 중. 라저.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작업 끝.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예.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예.
작업 끝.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대기 중.
알겠습니다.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아군이 공격받고
계획 있으십니까?
시행하겠습니다.
있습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연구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탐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요?
작업 끝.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탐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연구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됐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뭐랄까요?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호출하신 분,
대기 중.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계획 있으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을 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훌륭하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출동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신 중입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명령을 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